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에는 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 요한이 베푸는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이 회개의 세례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공개적으로 이제 그런 죄를 더 이상 짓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올바르게 살아갈 것을 나타내는 의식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그 죄를 회개할 때 단순히 자기 자신과 하나님께만 죄를 고백하고 스스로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회개의 진실성을 나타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회개를 하도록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또한 물에 잠겼다가 나옴으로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요한은 예수님을 말렸습니다. 지금 요한이 베푸는 세례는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지키셨고 완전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2절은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의 많은 율법사들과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흠잡으려고 애를 썼지만 예수님을 흠잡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완전하고 죄와 상관없이 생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셨기 때문에 요한은 세례를 베풀 수 없다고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는 결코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이유가 없었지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속죄의 사역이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사람들처럼 죄인의 모습을 가지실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여기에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되어 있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오신 주 예수님은 이 삼위일체 중에 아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는 그 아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처럼 계시기보다 사람처럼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비워 사람과 같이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처럼 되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을 자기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것인데 그 방법은 예수님이 사람처럼 되셔서 사람 대신 죄를 지시고 사람 대신 죄값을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모든 의를 이루게 된다는 말씀은 예수님의 이 사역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를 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 없으신 예수님이 사람들의 죄를 지시기 위해 사람처럼 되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람들과 같게 해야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물속에 잠겼다가 다시 물에서 올라오시게 되면 예수님과 사람들은 공동 운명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하늘에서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서 예수님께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소리가 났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드러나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가 된 것은 예수님의 속죄 사역이 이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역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사역이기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시작하신 이 사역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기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속죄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성령님은 사람이 되신 주 예수님께 놀라운 능력과 권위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언제나 성령님의 임재와 함께 시작됩니다. 주 예수님은 한순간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지 않으신 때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비록 사람처럼 되셨지만 완전한 하나님으로 일하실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성령 충만함으로 그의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능력 있는 사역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성령 충만을 위해서 어떻게 힘쓰고 있습니까? 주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속죄 사역을 시작하실 때 성령께서 임재하셨고 성령께서 충만하신 가운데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주 예수님을 나타내는 사람이 되기 위해 성령님이 내 안에서 충만히 역사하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